되겠습니다. 최고위원님, 당대표님, 네, 해병대원분들 앞쪽으로 그대로 돌아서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피켓을 붉은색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숭례문까지 그 넘어서까지 가득 채워주신 전국에서 오신 당원동 여러분, 지지자분들, 국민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특검 관철을 통해서 온 국민이 승리하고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우리 이 무도한 정권이 꼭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구호에 외쳐보겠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특검으로 수사하라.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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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의 수사개입 특검으로 규명하라. 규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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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함께 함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해병대원 특검법을 통과시키겠습니다. 해병의 억울한 죽음을 규명하고 수사부약 책임자를 처벌함으로써 무너진 공정과 상식을 꼭 회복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범국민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자리는 돌아가시는 중에 네, 여러분 주변 정리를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앉았던 곳에 있던 쓰레기들, 피켓, 네, 여러분께서 꼭 집으로 좀 들고 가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염원이 담긴 해병대원 특검 반드시 이십 대 국회에서 통과시킬 수 있도록 온 국민의 힘과 이십 대 국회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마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나오셨어요?
수고했어요.
저쪽에 또 가야죠.
그렇지. 우리 거기로 안 가잖아.
어?
안 가잖아.
안 가?
안 가. 가지 말래.
어, 예. 어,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방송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현장에 모인 많은 인파로 혼잡이 예상됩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수칙 첫 번째.
앞사람을 밀지 마세요. 압박감을 느끼거나 넘어졌을 때에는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고.
아니, 이것도 팔, 여덟 개를 딱.
네, 퇴장하시는 강원 시민 여러분께서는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사 번 출구 앞이 매우 혼잡스럽습니다. 자리에서 잠깐 기다리셨다가 천천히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 번 출구 말고 앞으로 돌아가시면 또 다른 출입구가 있습니다. 너무 사 번 출구로 몰리지 마시고 어, 왼쪽 앞으로 직진하셔서 다른 출구로 함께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어, 대열에 계신 강원 시민 여러분께서는 잠시만 기다리셨다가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사 번 출구 앞이 매우 혼잡스럽기 때문에 어, 자리에서 잠시만 대기하셨다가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해병대 여러분, 오늘 해병대가 앞장서고 시민이 뒤따른다. 대통령 개국을, 개국일지까지 행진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부터 행진이 있는데 해병대 여러분이 먼저 깃발을 들고 인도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시민 여러분이 함께하겠습니다. 이채양명주 시민연대와 그리고 당원동지 여러분이 함께하는 행진 함께합니다. 해병대 여러분이 먼저 모여서 함께하고 그 뒤에 시민이 따르는 이 행진에 당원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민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주권자 여러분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그 길에 동지적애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해병대 여러분, 자 이제 인도로 저기 서울스퀘어까지 인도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함께 함께 하겠습니다.
가장 소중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을 최우선해
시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현장에 모인 많은 인원으로 혼잡이 예상됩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수칙 첫 번째,
앞사람을 밀지 마세요. 압박감을 느끼거나 넘어졌을 때에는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고 팔을 가슴 앞으로 모아 숨 쉴 공간을 확보하세요.
안전수칙 두 번째,
인근에서 다른 집회가 진행 중인 경우 불필요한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안전수칙 세 번째,
위급 상황 발생 시 근처에 있는 안내요원에게 빠르게 알려주세요. 무대 바로 옆에 구급 차량이 대기 중입니다.
안전수칙 네 번째,
자리를 떠나실 때에는 소지품을 분실하지 않도록 확인해주세요. 내가 만든 쓰레기는 수거해주세요.
어?
국민이 가장 소중합니다.
국민이 가장 소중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을 최우선해 주시기 바랍니다.